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토지는 전원 속 힐링 라이프를 꿈꾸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이 토지는 충청남도 당진시 순성면 옥호리에 위치해 있으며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를 자랑하는 전원형 토지입니다. 지대가 다소 높은 곳에 자리해 있어 시야가 탁 트이고 맑고 청정한 공기 속에서 전원생활의 여유로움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당진 IC까지 차량으로 약 12분, 당진 시내까지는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되어 도심과의 접근성 또한 우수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속한 이 토지는 현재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으며 2차선 도로와 약 200m 정도 떨어져 있어 차량 진출입도 편리합니다. 무엇보다 당진시 시내에서도 전원주택지로 인기가 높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실거주나 세컨하우스는 물론 체류형 쉼터 부지로도 손색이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체 면적은 3028제곱미터 약 916평 규모로 여유로운 공간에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넉넉한 크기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약 17만 5천원으로 총 1억 6천만 원입니다. 순성면 인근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한 가격 조건을 갖추고 있어서 매력적인 전원형 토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좋은 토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까지 설명드린 전체 개요를 영상으로 보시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